사 단원 잎에 도달한 물입니다. 자, 실험 동영상 잘 봤나요? 실험 동영상을 잘 이해해야 오늘 지금 선생님 설명하는 걸 좀 쉽게 알아들을 수 있을 거예요. 아직 보지 못한 학생은 이 학습터의 실험 동영상을 먼저 보고 오세요. 자, 우리가 배웠던 내용을 보면, 자, 우리가 뿌리에 대해서 배웠죠. 뿌리가 어떤 작용을 했었죠? 물과 양분을 흡수했죠. 그리고 그 물은 어디로 갔을까요? 그렇죠. 줄기를 타고 이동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줄기 부분을 물을 들여서 봤었죠. 이거는 이동 통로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면 줄기로 끌어올려진 물은 어디로 갔을까요? 그렇죠. 이제 오늘 배우는 잎에 도달했습니다. 잎에 도달했는데 그 잎에 도달한 물이 어떻게 되었을까에 대해서 살펴보는 거예요. 자, 우리가 어제 잎이 하는 일 중에서 광합성에 대해서 배웠죠. 광합성을 할 때는 세 가지가 필요했어요. 일단 햇빛이 필요했죠. 실험에서 햇빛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을 비교했습니다. 그 다음 물, 그 다음에 온실가스의 주범이라고 배웠던 이산화탄소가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 세 가지가 있어야 무엇을 만들어냈죠? 그렇죠. 아이오딘, 아이오딘화 칼륨에 의해서 청남색으로 물이 드는 녹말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물은 지금 여기 광합성에도 필요하네요. 그죠? 그런데 이 광합성에 사용되고 남은 물은 어떻게 될지 오늘 아, 그 남은 물에 대해서 알아보는 거예요. 자, 그럼 실험을 여러분이 봤으니까 실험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보면 실험 과정이 이렇게 되는데 이 실험 과정 설계가 오늘은 실험 관찰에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실험 관찰 작성하면서 본 영상을 한번 어, 기억해 보도록 합시다. 자, 비닐봉지 안에 물방울이 생기는 까닭은 무엇인지 가설을 세워보세요 라고 했어요. 가설은 실험하기 전에 내가 이러, 이러이러할 것이다 하고 결론을 추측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짜 결론이죠. 아직은 결론이 없지만 아, 이러지 않을까라고 실험을 설계하는 거예요. 그러면 비닐봉지 안에 자, 모종이 있었죠. 모종이 있고 플라스크 안에 집어넣었어요. 그리고 비닐을 씌웠죠. 하나는 모종의 잎을 다 땄어요. 그리고 비닐을 씌웠습니다. 그런데 이쪽 안에 물방울이 생겼거든요. 그 물방울이 생기는 이유는 왜 생겼을까요? 여러분들이 그 가설을 뭘로 해주면 좋을까요? 자, 나는 아마도 여기 안에 물이 있었으니까 잎에서 물이 나와서 여기에 물이 맺혔을 것 같아. 잎에서 물이 나와서 맺혔을 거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또 우리가 물이 맺히는 경우 뭘 생각하면 되냐면요. 우리가 어, 추운 날 창문 안에, 창문 안쪽에서 그 물방울이 맺히는 거 본 적 있죠. 아니면 욕실에서도 우리가 물방울이 맺히는 걸 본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럼 욕실에 물방울이 맺히는 경우는 수증기가 많은 것도 있지만 바깥과 온도 차이가 날 때도 수증기가 많이 맺히게 되죠. 그러면 나는 비닐봉지 안쪽과 비닐봉지 안쪽과 비닐봉지 바깥쪽에 온도 차이가 나서 그 온도 차이 때문에 안에 있는 수증기가 물방울로 변했을 것 같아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 둘 중에 아니면 또 다른 이유 중에서 여러분이 생각하는 이유를 결론을 한 가지 적어주시면 됩니다. 둘 다 쓰는 거 아니고 한 가지 결론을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 준비물을 사용해서 가설이 맞는지 실험을 설계하라 그랬어요. 실험을 설계하는데 우리가 말로 쓰면 너무 어려우니까 그림으로 한번 그려봅시다. 아까 실험 동영상 본 걸 가지고 그림을 한번 해봅시다. 자, 모종 똑같은 걸 두 개 준비했죠. 선생님 그림을 잘 못 그리지만 한번 그려볼게요. 모종을 똑같은 걸 두 개 준비했습니다. 모종을 둘 다 준비하고 그 다음에 한쪽은 잎을 그대로 뒀죠. 한쪽은 잎을 그대로 놔뒀고요. 다른 한쪽은 잎을 다 땄습니다. 그죠? 이렇게 땄습니다. 그래서 줄기만 남겨뒀어요. 그리고 그 두 개를 다 어디에 집어넣었나요? 네, 삼각 플라스크 안에 집어넣었습니다. 삼각 플라스크 안에 집어넣었고, 그리고 입구 주둥이를 뭘로 막았죠? 네, 솜으로 막았어요. 솜으로 막은 이유는 증발하는 걸 막기 위해서 여기 주변을 솜으로 막았습니다. 물의 증발을, 물이 증발해서 그냥 증발해버리면 물이 어떻게 해서 나갔는지를 실험을 통해서 결론을 알기가 힘드니까. 그런 다음에 위에다 뭘 씌웠죠? 네, 비닐을 씌웠습니다. 자, 그러면 비닐을 이렇게 해서 비닐을 묶어줬고요. 여기도 이렇게 비닐을 묶어줬습니다. 요거는 비닐입니다. 그럼 다르게 해준 거는 뭘까요? 다르게 해준 거는 그렇죠. 잎이 있는 것과 잎이 없는 것 두, 두의 차이만 있어요. 아래는 당연히 식물이니까 물이 들어있겠죠. 같은 양만큼 물을 넣었습니다. 다르게 해준 것은 이거는 잎이 없어요. 음, 왼쪽의 것은 잎이 없습니다. 얘는 잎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며칠 동안 관찰을 해볼까요? 네, 햇빛에 놔두고 햇빛에 놔두고 하루에서 이 일 정도 관찰합니다. 자, 말로 쓰는 것보다 여러분이 그림에 그리면 훨씬 더 이해가 쉽겠죠. 그런 다음에 관찰했더니 아까 실험 결과 봤죠. 관찰했더니 어떻게 되었나요? 잎이 있는 모종에선 어땠어요? 음, 잎이 있는 모종에는 뭐가 생겼어요? 모종, 모종에 씌운 비닐에는 물방울이 생겼고, 나머지는 여러분이 쓰세요. 잎이 없는 모종에 씌운 비늘에는 물방울이 생기지 않았어요. 그러면 이건 실험 결과죠. 그 다음에 가설이 맞는지 판단해서 써보라 그랬어요. 혹시 내가 처음에 세운 가설과 맞았으면 가설이 맞았다. 아니면 달랐다 그러면 가설이 틀렸다. 자신이 세운 것과 맞았으면 가절, 가설이 맞았다라고 쓰시면 되, 됩니다. 틀렸으면 틀렸다고 쓰시고요. 그러면 비닐봉지 안에 물방울은 왜 생긴 걸까요? 뭐 때문에 생긴 걸까요? 여기 물방울이 생겼는데 이 물방울은 어떻게 해서 생긴 걸까요? 그렇죠. 여기 아래에 있는 물방울이 뭘 통해서? 식물의 뿌리를 통해서 줄기를 타고 잎 뒷면을 통해서 나온 거예요. 그럼 뭐라고 적으면 될까요? 어디에서 흡수한 물이? 그렇지. 뿌리에서 흡수한 물이 줄기를 타고 올라가서 잎을 통해서 식물 밖으로 빠져나왔다 라고 쓰시면 되겠죠. 선생님이 단어만 썼다고 해서 여러분도 단어만 쓰면 안 되겠죠. 여러분은 완성된 문장의 형태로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 수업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그림으로 아주 멋지게 나와 있네요. 자, 보면 뿌리, 여기 뿌리 보이죠? 어, 뿌리에서 흡수한 물이 어디를 타고? 줄기를 타고 잎에 도달합니다. 잎에 도달하면 두 가지로 쓰이게 되죠. 첫 번째는 뭘로 쓰일까요? 그렇죠. 우리가 아까 봤던 거, 어제 녹말을 만드는 광합성에 쓰이고요. 그 다음에 남은 물은 어디로 갈까요? 어, 잎의 뒷면에 기공이 있어요. 기공. 공기 구멍이거든요. 공기 구멍이에요. 기공을 통해서 어디로 간다? 밖으로 나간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여기가 기공에 대한 사진인데 여러분이 학교에 있었다면 요거를 관찰하는 실험을 했을 텐데 이거 정말 재밌거든요. 어, 그런데 기공 실험을 못해서 너무 안타깝네요. 여기 보면 천 배로 확대된 그림에 풍선 두 개를 꼭 맞붙여 놓은 것 같죠? 어, 그런, 그런데 여기에 있는 요 구멍을 통해서 더운 날이면 이 구멍이 더 커져요. 그래서 여기를 통해서 물방울이 밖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숲속에 가면 시원함을 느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작용을 뭐라고 한다고요? 증산작용이라고 합니다. 뿌리에서 흡수한 물이 줄기를 거쳐서 잎에 도달한 다음에 밖으로 나가는 것. 이런 작용을 증산작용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자, 오늘 그러면 잎에 도달한 물에 대해서 공부해 봤습니다. 잎에 도달한 물은 광합성에 쓰이거나 첫 번째 증산작용의 작용을 통해서 밖으로 나간다라는 걸 알게 되었네요. 자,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그 다음 평가 문제는 구글 설문을 통해서 여러분들 응답하도록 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